네, 어, 안녕하세요. 음, 오늘 뭐 매매 잘 하셨나요? 네. 어, 오늘 장이 이제 코스닥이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반등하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대비를 하고 있었고요. 어, 저는 조금은 아쉽습니다. 아쉽고, 어, 이런 이제 하락이 왔을 때 매수를 좀 느긋하게 했다면 수익이 정말 많이 났을 텐데, 어, 그렇지 못한 것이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제 잔고 한번 먼저 말씀 보여드려야죠. 어제 녹화할 때 당시만 해도 시간이 많이 늦었기 때문에 녹화를 못했고요. 어, 누적 손익이 이제 오십만 원까지 내려가고 있다가 오늘 잔고상으로는 어, 다시 수익은 뭐 거의 본전으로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번 것은 없지만 그래도 저는 이런 흐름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저에 대한 신뢰도도 높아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노력을 하면서 음, 돈도 모아가고 그리고 매매를 잘하는 날이 올 때까지 더욱더 노력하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뭐 좋은 영상을 또 찍을 수 있는 날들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꾸준히 한번 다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 음, 어, 앞서서 일 점 이오 배속으로 시청해 주시면 훨씬 더 좋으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고, 시황 그리고 단기 관심 가질 종목, 잔고 전략은 어떻게 세울지 ELW 총 네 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엘더블유는 아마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지금 과거에 계속 매매를 해왔었고, 어, 그러는 중에 이제 예수금이 좀 모자라는 바람에 ELW 매매를 못하고 있는데, 예수금이 좀 넘어서고 매매할 수 있는 조건이 바로 서게 되면, 음, 다시 이엘더블유를 매매를 할 예정이니까 그것 또한 계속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엘더블유를 잘하게 되면 아마, 어, 제 생각에는 그냥 종목들 있죠? 음, 뭐 당일날에 매매를 하는 그런 종목들을 음, 굳이 많이 하려고 하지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직장 다니는 중에는 장중에 쳐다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장중에 움직이는 것들을 쫓아가기만 해도 사실 매매를 잘할 수가 있는데, 아, 뭐 잘한다기보다는 아직은 잘 못하죠, 지금은요. 그런데 조금씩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 중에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그것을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아도 그만큼 수익이 나는 때가 온다든지 뭐 그렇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공부하는 동안에 여러분들 중에 뭐 눈치를 채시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중에 더 좋은, 어, 실력을 가지게, 가지시게 되면은, 네, 수익 많이 내시면 됩니다. 어, 시황 뭐 오늘, 어, 지수 잠깐 한번 볼까요? 어, 선물 지수도 많이 내려왔다가 다시 되돌렸죠. 음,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좀 버라이어티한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에 네, 코스피 이백 지수를 보게 되면 이러한 형태를 띠게 됐고 육십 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네, 당연히 음봉이 이렇게 계속 내려왔는데 양봉이 나올 때가 됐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부터 당기게 되면 여기 위로 살짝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여기에 한 파동이 있었고 눌렸다가 다시 올렸다 라고 한다는 건 여기서 눌렸다가 다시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것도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백이십 선을 이제 맞으러 내려오는 때가 아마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반등을 했으면 어, 여기 위쪽까지도 한번 좀 올렸다가 다시 내리는 구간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은 여유롭게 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뉴스를 보게 되면 뉴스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브이 첨단 소재 관련돼서 뉴스가 있었고 구리 공급 계약 체결한 소식 때문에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시장의 대장이었기 때문에 상한가를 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삼화전자가 역시 또 대장이었죠. 제가 그 전에 저는 이지를 들고 있는데 <laughs> 삼화전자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치고 올라가는 중에 이지가 따라가지를 않고 있어요. 조금은 아쉽고, 그렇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안 가는 건 안 가는 거고요. 잘 빠져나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뭐 오늘 상승을 좀 하면은 뭐 빠져나오게끔 매도를 걸어놨는데 거기까지는 올라오지는 않았어요. 자, 그리고 다른 뭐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가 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테슬라, 음, 머스크를 만났다는 그 소식과 함께, 그리고 투자를 지금 유치하려고 하는 그런 소식과 함께 에코프로가 또 올라가 버렸습니다. 매매할 수 있는 곳은 충분히 뭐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 선을 저는 이제 미리 그어 놓으면서 접근을 해보고 있었는데 딱 이 선을 지금 네, 지키고 나서 올라가 버렸고요. 지금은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고 여기에서 하락을 해도 무방한 자리였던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고 지금 올라가 버렸다는 건 조금 생각해 볼 지금 힘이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전에 여기에 보면 십일선을 이렇게 되돌리는 모습이 있는데 여기에서 한 번쯤은 접근해 볼 수는 있었어요. 네. 그런데 저는 이렇게까지 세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도 않았고 이렇게 기대하지도 않았고 저는 이렇게 만약에 가게 되면 그 이후에 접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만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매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림 파동이 나왔을 때 만약에 여기에 내일이랑 모레 정도에 또 눌린다면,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정도에 눌린다면 그때 저점을 네, 잡고 그리고 여기에 손절선을 잡고 매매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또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거를 이끌고 움직이려는 그런 세력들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움직임이 지금 바뀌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돈도 들어왔고요. 이 돈이 들어온 게 만약에 단기적이라면은 또 여기 올랐다가 마치 어, 모습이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올라가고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아시죠? 네. 왼쪽 어깨, 그 다음에 정상, 오른쪽 어깨. 네. 보통 얘기하는 삼천봉, 네, 삼봉의 형태가 나타나면서 하락을 크게 할 수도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일조 칠천억이라는 돈이 돌았는데 여기 위에서 더 많은 또 돈이 돈다면 이것이 공매도가 많이 걸릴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손절선을 꼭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뭐 여기에 눌렸을 때 기회라고 생각해서 매수하셨던 분들에게는 아마 좋은 수익이 지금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시황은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어, 이엘더블유 말씀 먼저 드릴게요. 이엘더블유 지금 음, 오전에 열 시 반 정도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한 번 있었고, 어, 지금 보시게 되면 종가상으로는 팔십 원이 됩니다. 팔십 원에다가 제가 표시를 해놨고요. 팔십 원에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었던, 어, 그런 흐름이 보였고, 종가로는 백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이거 외에 다른 기회로 이제 한 단계 높은 콜이 있는데 그 콜 같은 경우는 종가가 이십오 원이었습니다. 이십오 원이 지금은 오십오 원이 되어 있는 상태. 네, 하루에 일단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차트상으로는 이제 정배열이 되려면 좀 멀었죠. 그래서 여기까지 상승을 했다가 벽을 맞고 다시 내려오는 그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약 이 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은 네, 여기 벽을 맞고 올라 내려오는 것이 우선 첫 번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이엘더블유 매매를 할 때는 꼭 선물 위치, 특히 어, 코스피 이백 차트에 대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진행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음, 종목들 중에 장구, 어, 단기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로만 우선, 어, 채워놨고요. 현대 중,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차트의 현재 상태가, 어, 저는 좀 의심이 드는 차트 모양이었다고 보여졌습니다. 여기에 크게 음봉이 났었고요. 그리고 여기를 양봉으로 되, 어, 되돌리는 파동이 한번 나왔는데 눌렸어요. 십일선을 깼는데 다시 돌렸죠. 그래서, 어, 이 십일선을 다시 이렇게 돌파했다가 다시 돌리는 모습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월봉의 상태도 굉장히 좋고 주봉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좋은 상태에 흘러가고 있고, 앞에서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눌렸다면 여기가, 그죠? 여기가 다 매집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한번, 음, 장중에 매수를 했다가 사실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다시 가기를 바랬거든요. 그렇지만 가지는 않았고, 어, 우선 뭐 여기서는 물러설 자리가 아니다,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코스닥이 시, 어, 지수가 전체적으로 좋았기 때문에 내일이라도 한번 이렇게 축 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내일 아침에 만약에, 어, 이 앞에 있는 것들이 다 그냥 페이크일 수 있죠. 다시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과감하게 그냥 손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익 시스템은, 어, 전 매매를 좀 계속해서 일단 지켜보고 있는 중에 있긴 한데, 음, 좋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종목 자체를요. 여기 올라왔을 때, 어, 아주 많이, 어, 매매를 했었어야 됐는데, 매도를 하고 다시 잡고 이렇게 했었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는 못했고요. 우선 어제 크게 하락을 했었죠. 어, 크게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 대금이 확 줄었어요. 확 줄었고 매수를 할 수도 있었지만 저는 내려오면은 한 번 더 잡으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내려오지 않고 그냥 올라가 버리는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큰 금액을 매매하지는 못했고요. 여기에 잠깐 이제 좀 추가를, 추가를 해서 여기서 팔고 다시 내려오면 잡아야지라고 했는데 다행히 내려와서 조금 더 다시, 어, 팔았던 만큼 어느 정도 다시 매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세아이텍은 여전히 차트를 조금씩 돌리고 있는 중에 있고 여기 하단을 지켜주고 있어서 한번 상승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매도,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 같고요. 뭐 기회를 주면 당연히 매도를 해야겠죠. 한농화성은, 어, 아직까지 밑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차트가 이렇게 망가져 버리면 우선은 더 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이렇게 가지 않는 동안에 일단 삼일선을 이렇게 붙여놨죠. 그래서 내일 혹시라도 상승이 일단 있게 되면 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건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여져 있다가 들어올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지켜볼 수도 있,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위에서 내려오는 폭 자체가 삼십 퍼센트죠. 가까운 시일 내에 삼십 퍼센트까지 빠졌기 때문에 내일, 내일 중으로라도 아래에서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 이만 사천구백 원 이 정도까지는 한번 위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고, 그렇게 올라가면 저는 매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또 살짝 추가를 하지는 않았고 일단 상황을 지켜봤어요. 어, 여기에 십일선을 깨면 어떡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십일선을 깨고 내려온다고 하면은요, 저는, 어, 깼을 때는 일단 기다렸다가 더 그 다음날에 또 밑에를 깨게 됐을 때 추매를 하려고 계획을 잡았습니다. 대우부품, 대우부품 같은 경우엔, 음, 여기에서, 어, 매도를 걸어놨었어요. 이 지점을 깨면 매도하게끔 걸어놨는데, 아니 이거 웬걸? 네. 여기에서 깨질 때, 이걸 깨질 때에 매도가 제대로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원래는 매도를 하고 나머지를 이제 매도를 다 하는 거였는데 매도가 조금밖에 되지 않았죠. 어, 한 호가, 두 호가 위에서 사고 두 호가가 깨지면 바로 매도하게끔 했는데 다 매도가 되지는 않았고, 오히려 다 매도가 되지 않고 밑에까지 내려왔길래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러면서 조금 더 추매를 한 상황입니다. 내일 올라오면 매도를 할 거고, 어, 주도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죠. 시장을 압도하는 종목, 종목이 아니고, 시장을 압도하는 건 이브이 첨단 소재 같이 굉장히 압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아니라서 과감하게 매도를 할 것은 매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종목들을 조금씩 관리를 잘 해주려고 하고 있고, 음, 저는, 음, 제 매매 스타일 자체가 어, 종목의 수를 늘, 늘리면 늘릴수록 확실히 안 좋은 매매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어떻게 하면은 매매를 잘 할까, 종목을 잘 골라낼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춰서 연습해야겠구나 라는 생각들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주의 깊게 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가 에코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위쪽 라인에서 계속해서 어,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횡보를 한 것이 매도를 한 것인지 아니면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이 다 너네 매도해라 라고 외치면서 지금 다 받은 것인지는 앞으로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적어도 내일 여기에 삼일선을 지켜주면서 양봉이 나온다면 그거는 이 양봉의 저점을 기준으로 잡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생각하고, 한주 라이트 메탈도 에코플라스틱과 같은 계열이죠. 에코플라스틱이 상한가를 들어가지 않았지만 한, 어, 한주 라이트, 한주 라이트 메탈보다 오히려 대장의 역할을 어, 꿰차고 있는 상태라서 한주 라이트 메탈은 제가 여기에서 매도를 했고요. 매도해서 지금 그냥 들고 있었으면 뭐 똑같겠지만, 아쉽겠지만, 네. 만약에 한주, 한주 라이트 메탈 더 잘 갈 수도 있죠. 그렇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에코플라스틱이 지금 현재 어, 차트 흐름상 그리고 차트의 모양상 대장의 흐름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코플라스틱 가지고 매매를 해볼, 어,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종목들 중에 뭐 대장은요, 어, 다른 거 없습니다. 에코프로 하나만 봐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다른 뭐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저점 있죠? 네, 오늘 저점이 지금 생겼는데 이 저점을 뭐 깨버리게 되면 일단 전 다 던질 거고요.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여기까지 이십, 이게 이, 이 차트는 여기 있는 거, 이 색깔은, 어, 일봉으로만 생각을 하면 여기는 이십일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도전하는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 그림이 나온다고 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에서도, 어, 좋은 수익이 일단 발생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셀바스, 솔트룩스, 뉴로메카, 브리지텍 대부분 지금 차트의 모양이 비슷할 수밖에 없죠. 쭉 흘러내렸고요. 어, 흘러내리고 나서 지금, 어, 이 십일선을 계속해서 노리, 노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일부는 한 번씩 터치도 했고요. 일부는 넘어섰다가 다시 눌리기도 하고요. 그 얘기는 전반적으로 만약에 이차전지 쪽의 시장이, 어, 이차전지 쪽, 어, 흐름이 죽어버리게 되면 다음에 되돌아 나오는 그러한 영역이 로봇 쪽이 될 가능성이 생각보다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되돌린다고 해서요, 어, 엄청나게 뭐 강하게 이렇게 갈 거다 이렇게 본다기보다는 그거는 상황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기타 다른 종목들 중에는 뭐 덕양산업 정도가 있겠, 있겠고요. 미래생명자원은 네, 저도 이거는 매매로 오늘 했습니다. 매매, 매매를 했는데 뭐 조금씩 조금씩 매매를 해봤어요. 그렇게 크게는 매매하지 않았고, 당일 매매로 보게 되면 네, 선익이 있고 대우부품이 네, 이거는 추가로 산 거고요. 미래생명자원이 조금씩 조금씩 매매를 했지만 그렇게 수익은 많이 안, 안 났죠. 네, 아쉽게 됐었고, 어, 한국 에이엔케이오알 이 종목도 저는 매매를 오전에 잠깐 할 수 있어서 시간이 있어서 매매를 잠깐 했고, 음, 한번 매매를 한 후에는 네, 이탈하길래 이제 매-, 어, 건드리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건드리지 않았더니 밑으로 많이 내려왔네요. 음, 내일도, 어, 모습이, 음, 내일 한번 더 빠지게 되면 뭐 저는 계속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던 자리들이죠. 여기에 십일선에 이제 깨고 내려오게 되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어, 기회가 되면 뭐 잡는 거죠. 다만 위험 종목이라서 그렇게 미수까지 매수를 하지 못하니까 금액이 틀-, 크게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네요. 에스디엑스는 여기에서 한번 매수를 조금 했었습니다. 보초병으로 두었는데 더 강하게 올라가길래 위에서 잠깐 매-, 매매를 했었고요. 이 종목들을 보게 되니까 어, 확실히 올라가는 종목 있죠. 눌렸을 때 직장인들은 너무나도 좀 확실히 불리한 위치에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단, 단기적으로 단타 하시는 분들은 결국엔 예, 이 영역들에서만 매매를 하시게 되어 있고, 그렇다 보니까 물리는 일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물리는 일이 거의 없으니까 여기에 올라가는 그 수익들이 어쩔 때는 조금만 나, 나더라도 괜찮고, 어쩔 때는 네, 끝까지 들고 가게 되면 수익이 확 커지는 그런 현상들을 이제 맛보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직장 다니신 분들은 이게 참 어렵죠. 예측을 해야 되는 영역이고. 그래서 저는 십일선에 대해서 자주 언급을 드리게 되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죠. 여섯 번째에, 네, 다섯 번째가 아니라 여섯 번째에 빠지는 것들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어, 그런 날들이다 라는 것도 어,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매매를 하시고 싶으실 때에 꼭 네, 십일선으로 한번 접근해 보세요. 십일선으로 매매하는 거, 그 타이밍 올 때마다 십일선에서 잡으면 수익이 정말로 꽤 짭짤하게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케이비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하니까 그죠? 수익이 나잖아요. 물론 조금 전에 봤던 세토피아만큼 강하게 올라가지는 않았는데, 그건 시장에 있어서 어느 종목이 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느 종목이 끼가 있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도 네, 반영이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접근하시고, 이렇게 종목들을 하나 보게 되면 끝까지 네, 한두 종목으로 어, 만약에 혹여나 내가 매수한 종목이 수익이 안 나는 상황이 나오더라도 조금 진득하게 기다린다든지 아니면 손절선을 명확하게 잡아주시면 충분히 매매로 해서 한 달에 뭐 어느, 어느 날에는 많이 수익이 나고 어느 날에는 수익이 좀 덜 나고 하는 식으로 흘러가면 언젠간 종목들을 정말 잘 골라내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테라사이언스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에 투상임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어야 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 깼죠? 그리고 나서 분할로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것들을 알게 된다. 심지어 뭐 시간에서는 또 강하게 한번 솟구쳤다가 내려왔네요. 자, 이런 것들 고-, 고민하실 때 무조건 네, 위에서 잡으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내려왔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시다 보면 기회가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잡는 것만 하게 되면은요, 우선 하나, 둘, 셋, 뭐 삼 일, 사 일 안에 매매가 끝나기 때문에 굳이 다른 종목들을 먼저 사서 물려있는 그런 기회비용을 날리는 일들이 아마 굉장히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네, 너무나도 큰 장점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처음에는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지금 뭐 계속 해오고 있는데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고 할 때마다 결과들이 달라서 어, 어떻게 아, 뭘까, 뭘 놓치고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어, 꽤 오랫동안 하고 지내오고 있는데, 뭐 제가 계속 잘 됐으면 지금 네, 잔고가 이렇게 되지 않았겠죠? 그죠? 그런데 어, 조금이나마 나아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음, 그게 오히려 저는 어, 제 자신을 좀 뿌듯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제가 말씀드린 거 십일선에 대해서요. 네. 어느 날 십일선에 한 종목을 사서 매도를 하고 나면 또 다른 종목들이 또, 또 다른 종목이 십일선에 내려올 때까지 또 바로바로 올라가는 동안 또 내려오겠죠. 그러면 또 갈아타고, 올라가는 동안 내려오는, 내려온 종목이 있으면 또 갈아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어느새 지금은 시간이 걸리겠죠. 지금은 이게 이 종목이 뭐 예를 들어 강한 종목 중에 하나가 삼화전원 전자를 예로 들면 어, 이 종목이 십일선에 언제 내려오지? 이런 생각을 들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종목이 십일선에 내려오는 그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에 다른 종목이 먼저 내려온 종목들이 있어서 그 종목을 매수하고 이, 이 종목이, 그죠? 이 종목에서 수익을 내고, 수익을 내고 있는 동안에 이 종목이 내려오게 되면 이제 여기서 매도했을 때 다시 또 매수할 수 있게 되죠. 네, 이런 것들, 이 사이클을 만들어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뭐 영상을 끝까지 지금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리는 걸로 아마 아, 감을 뭐 잘 잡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 세바스 헬스케어, 뭐 알에프세미도 매매를 했습니다만 선 시스템은 제가 네, 일부는 당연히 손절한 금액도 있다라는 거 보여드립니다. 누보는 아쉽게 뭐 됐고요. 사실 누보도 매매를 잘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저희는 여기서 일단 미래생명 어, 전 이 종목이 대장으로 생각을 네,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수 매매를 했고요. 아침에 좀 아쉽게 됐어요. 여기서 그냥 매도하지 않고 다시 어, 처음에 샀던 걸 계속 지키고 있었다면 수익도 어느 정도 괜찮았을 텐데, 우선 종목의 수, 수 때문에 조금 어, 종목의 수로 인해서 돈이 좀 꼬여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은 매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네, 이엘더블유랑 시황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어떻게 전략을 펼칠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내일 아침에 삼십 분 봉 잘 보시고 어, 이 삼십 분 봉을 어떻게 잘 요리하면서 가실지를 판단하시게 되면 정말로 마음 편하고, 그리고 손절선도 너무나도 명확하니까 잃어버리는 돈은 적고 손절선을 건드리지 않게 되면 계속해서 수익을 이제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꼭 알아가시고 그 방법들로 돈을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녹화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